치를 초과했다고 밝히고 현재 이십 킬로미터인 대피령 범위를 확대할 것을 일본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무사 쿠사 리비아 외무장관이 장관직에서 사임한 뒤 영국에 도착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쿠사 전 장관이 오늘 런던 남서쪽 판버러 공항에 도착했고 자유의지로 영국에 왔다고 전했습니다. 쿠사의 영국인 지인은 그가 카다피 부대의 민간인 공격에 저항하기 위해서 망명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리비아 정부 대변인은 외교 임무 수행을 위해서 런던에 갔을 뿐이라고 망명설에 대해서 부인했습니다. 지난해 농수산물을 중심으로 장바구니 물가가 크게 오르면서 식료품 부담을 보여주는 저소득층 엥겔 계수가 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의 엥겔 계수는 이십 점 오 퍼센트로 이천오 년 이래 가장 높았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맑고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전에는 서해안과 내륙지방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십칠 도, 대구 이십일 도 등으로 어제보다 높아서 포근하겠습니다. 서울 지방의 현재 기온은 영상 오 점 삼 도입니다. 최현정이었습니다.
이것은 아이언의 새로운 역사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아이언이다.
신개념 dynamic cavity 아이언 미즈노 제이피엑스 팔백 Forged.
아이언의 새로운 역사, 미즈노 제이피엑스 팔백 Forged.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미즈노.
엠비씨 아홉 시 뉴스 덕화스포츠 제공으로 전해드렸습니다.
결혼할 때도 흑침대, 사랑할 때도 흑침대, 아기 잠자리 흑통치즈로 상쾌하게, 산소로 건강하게, 산소가 나오는 흑표 흑침대. 사랑해요, 흑표 흑침대. 오늘은 맛집 골목을 찾아왔습니다. 맛의 비결이 뭐죠? 음식은 장맛이란 게.
우리는 신속만 쓰지.
장은 신송이지.
우리도 신속만 씁니다.
변하지 않는 장맛의 명가. 신송 신송 신송식품.
헛개나무 열매 추출물 기능이 확인됐다면서요?
헛개나무 열매 추출물로 십이 주, 십이 주간 인체 적용 시험한 결과 알코올성 손상으로부터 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헛개나무 프로젝트 쿠퍼스.
알코올성 손상으로부터 이제 간 건강은 쿠퍼스로 지키세요.
건강기능식품 광고입니다.
내 집 마련이 목표인 이진호 씨, 큰딸 대학 등록금을 준비하는 조은경 씨, 은퇴 뒤 생활비가 필요한 장경훈 씨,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목돈 마련을 위한 과학적 투자 방법, 적립식 투자가 있으니까요.
국내 펀드도 해외 펀드도 적립식으로 꾸준히. 미래에셋 자산운용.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오 분입니다.
대한민국 이천오백만 남성 여러분, 해외에 계신 삼백오십만 대한민국 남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남성시대 강석우입니다.
양희은입니다.
네, 삼월 마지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월 봄 재미도 별로 못 보고 삼월 한 달 다 보냈네. <laughs> 자, 아침에 지갑 열었을 때 어떻게 지갑에서 회오리 바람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 지갑에만 바람이 분 게 아니라 가슴 한가운데도 좀 뻥 뚫려서 바람이 좀 휑하니 불었습니까? 아, 글쎄 오늘 아침에 통계청에서 말하기를 저소득층의 작년치 엥겔 계수가 오 년 만에 최고로 높았다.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 엔겔 계수라는 건 생활비 중에서 먹고 사는 식품비가 어느 정도 차지하느냐인데 그게 오 년 만에 제일 높다니 참 지난 육 년 중에서 작년이 제일 먹고 살기 힘들었다는 게 숫자로 증명된 겁니다.
네.
특히 작년에는 모든 채소와 고기가 다 비쌌으니까 당연해요.
네.
당연해요. 네.
지갑에서 시작된 바람이 또 가슴으로까지 불어발, 불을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소식이 있는데요. 아, 오늘 아침에 또 금융감독원에서 말하기를 저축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집이 급격히 늘었다. 가계의, 그 가계의 신용대출이 너무 늘어서